안녕하세요. 저는 가천대 길병원 유방암센터 전용순 교수입니다. 오늘은 유방암에 대해서 2회에 걸쳐서 좀 알아보기로 하겠습니다. 여러분이 함께 해주시면 많은 유익한 지식을 얻게 되실 거고 주변에도 많은 도움이 되리라 믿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 유방암의 원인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유방암의 원인은 5 내지 10%를 차지하는 유전성 유방암. 이거는 유전자가 밝혀져 있으니까요. 유방암을 일으키는 유전자가 밝혀져 있는 유전성 유방암을 제외하고는 정확한 원인은 모른다는 게 정답이긴 합니다. 그렇지만 유방암이 많이 발생하는 고위험 여성군이 있습니다. 그 고위험 여성군이 어떤 군인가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그 고위험 여성군은 첫 번째로는 여성 호르몬에 오래 노출된 여성들이 그 고위험 여성군에 들어가겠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요, 폐경되고 난 다음에 호르몬 대체요법을 오래 받으신 분이라든지, 아니면 경구 피임약을 오래 복용하신 분이라든지, 아니면 초경이 빠르고 폐경이 늦어서 여성 호르몬에 오래 노출되었다든지, 아니면 임신이나 출산을 하신 적이 없으시다든지, 아니면 출산하신 그 연령이 매우 늦다든지, 이런 여성 호르몬과 관련된 고위험군이 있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그 여성들의 라이프 스타일과 관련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 술과 담배를 즐긴다든지, 아니면 그 고칼로리, 고지방 식이를 즐기신다든지, 그래서 비만이 있다든지, 특히 폐경 후에는 복부 비만이 있는 여성에서 유방암이 많이 발생된다는 보고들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는 가족력이 중요한데요. 유방암 가족력이 있는 여성에서 유방암이 많이 발생합니다. 예를 들어서 어머니나 자매 한 명의 유방암이 환자가 있다. 그러면 유방암이 2배 내지 3배 정도 높아지는 걸로 되어 있고요. 어머니하고 그리고 자매 여러 명에서 유방암이 있다. 그러면 한 8배, 10배 정도 유방암이 높아지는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또 여러 가지 고위험군이 있는데, 과거에 뭐 방사선 치료를 받았다든지 유방 조직 검사를 한 적이 있다든지, 아니면 뭐 그 반대쪽 유방암을 앓은 적이 있으시다든지, 이런 경우에 유방암이 많이 발생하는 것으로 되어 있고요. 또 최근에는 건강검진을 많이 하시기 때문에 그 건강검진에서 유방 촬영에서 미세석회화로 유방암이 많이 발견되는 경우가 있고, 또 치밀 유방인 경우에는 유방암이 많이 발생하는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치밀 유방인 경우에는 그 유방 조직이 가려져서 발견이 늦어서 그럴 수도 있고요. 아니면은 치밀 유방 자체가 유방암을 많이 일으킨다는 보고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치밀 유방인 여성들은 꼭 유방 촬영과 동시에 유방 초음파를 하셔야 합니다. 유방암의 증세는 아무래도요, 유방에 멍울이 있다든지 혹이 있으면 가장 빨리 발견하는 겁니다. 그래서 대개의 경우에는 유방이 혹으로 발견하고요. 그 이외에는 유두에서 분비물이 나오는 경우가 있는데 특히 피가 섞인 분비물인 경우에는 유방암인 경우가 많이 있고요. 그리고 이제 요즘은 정기 검진이 많이 발전해서 유방 촬영에서 미세석회화 소견으로 유방암을 발견하는 경우도 있고, 그리고 또 하나는 유두에 습진이 있는 경우에도 그냥 습진이 오래 치료해도 낫지 않는다 그러면 유방암인 경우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유방의 모양이 조금 달라졌다든지 피부가 좀 이렇게 쏙 들어간다든지 이런 경우에 유방암의 증세를 의심해 볼 수 있습니다. 유방암을 조기에 발견하기 위해서는 검진을 철저히 하셔야 합니다. 그래서 검진에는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 병원에 와서 검진하는 거 하고요. 그리고 자가검진 방법이 있습니다. 그래서 자가검진부터 먼저 말씀드리면 자가검진은 이제 생리가 끝나지 않은 여성, 폐경 전 여성은 생리 후에 한 3일 내지 5일 후가 가장 유방이 부드럽거든요. 그때 이제 본인이 유방을 이제 잘 검진하는 건데 그 검진하는 방법들은 여러 인터넷이나 이런 것들을 찾아보면 잘 나와 있습니다. 손바닥을 쫙 펴서 검지에서부터 약지까지 세 손가락으로 유방 전체를 잘 검진하면 되고요. 그리고 이제 우리나라 유방암 학회에서는 35세 이상인 여성에서는 한 2년에 한 번씩 병원에 와서 유방 전문 의사에게 검진을 받도록 권유하고 있고, 40세가 넘어가면 한 1년에서 2년 사이, 1년이면 더 좋겠죠. 그래서 한 1, 2년 간격으로 병원에 와서 유방 전문 의사에게 검진을 받으시면 되겠습니다. 네, 유방암은 가족력과 깊은 관련이 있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 가족 중에 유방암 환자가 한 명이 있다. 그러면 유방암 발생률이 한 2배 내지 3배 높아지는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2명 이상이 있다. 그러면 8배에서 10배 정도 유방암 발생률이 높아지는 것으로 되어 있어서 그 가족 중에 유방암이 있는 경우에는 검진 시기를 앞당겨서 20대부터 유방암 검진을 시작하는 것이 좋습니다.
네, 어머니가 유방암인 경우에 그 딸은 어떻게 대처해야 하냐면, 일단은 본인이 유방암 가족력이 있기 때문에 유방암 발생 위험도가 높다는 것을 인식하고 유방암을 예방하는 쪽으로 많은 노력을 기울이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는 20대 초반 아니면 10대부터라도 유방 전문 의사에게 가서 유방 검진을 잘 받으시는 것이 좋겠고요. 정기적으로. 그리고 나머지는 본인이 어쩔 수 없는, 예를 들어 가족력이 있다. 이거는 본인이 어떻게 변경할 수 없는 거잖아요. 그런데 본인이 변하게 할 수 있는 것, 교정할 수 있는 것들에 대해서는 노력을 기울이는 것이 좋은데, 예를 들면 유방암이 많이 발생할 수 있는 군 중에 비만 그룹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비만이 되지 않도록 체중 조절을 잘 하시고, 그리고 운동을 많이 하면 모든 암은 예방이 잘 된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하루에 30분 이상씩 산책을 한다든지 이렇게 운동을 하고, 그리고 라이프스타일과 유방암이 많이 관련이 되어 있으니까 특히 음주는 많은 관련이 있습니다. 그래서 술은 줄이고, 줄이는 것이 아니라 완전히 끊으시고요. 그리고 담배라든지 그리고 고지방, 고칼로리 식이는 줄이는 것이 좋겠고, 그리고 이제 여성 호르몬에 오래 노출될수록 유방암이 많이 발생하니까 웬만하면 출산을 너무 늦게 하지 말고 결혼하신 분이라면 출산을 좀 서두르는 것도 좋은 방법일 것 같고, 그리고 요즘은 독신으로 사는 것도 좋긴 하지만 유방암의 관점에서는 독신으로 오래 살면 여성 호르몬이 많이 노출되는 기간이 길어지니까 만약 결혼하실 생각이 있고 독신으로 살 생각이 없으시다면 결혼을 빨리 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예, 여기까지 오늘 유방암 첫 시간 유방암에 대한 것들을 알아봤고요. 다음 시간에는 유방암 수술 전후 보조 치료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